진짜 맨날 집에 하루에? 몇 5시, 6시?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바다 냄새가 하나도 안 나?
되게 오랜만에 청저수.
나 대학교 때.
여기 되게 속초 같다. 애기도 못했어?
어, 이거 게살 비빔밥. 오, 전복죽도 나왔어. 어, 뜨거운 거 아니야? 안 뜨겁네.
두 개로 나눠주셨다. 복죽도 시켰으니까.
아, 찍어달라고?
물에 조금 먹어봐. 이거.
전복?
맛있다, 이거. 야, 먹어봐라. 오, 너무 맛있다, 전복죽.
어,
물회 먹어봐. 물회. 야, 맛있다. 많이 먹어봤을 거 아니야.
야, 맛있다. 이건 뭐지? 해삼.
물회가 진짜 맛있네.
나 이거 안 먹으면 회를 먹으면 안 되니까.
아, 해삼 맛있어. 야채랑 이렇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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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진짜 맛있다.
어, 해 맛있어, 해.
야, 진짜
야, 여름인데?
야, 여름이다, 여름. 어머, 페레솔.
야, 진짜 여름인데, 이거?
좋다.
그래, 크록스 신어야 돼.
아니 그리고 쭉쭉 가져. 진짜 이뻐.
꿀이잠에 명.
아, 멱이다 멱.
멱이다. 와, 야, 진짜 멱이다.
와, 여기다 텐트 치면 돼.
서해랑 달리
우!
진짜 깨끗하다.
시장. 시장이 진짜 재밌어.
엄마 20년 전에 온 거 아니야? 감자가루? 맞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오?
야야야, 재밌지?
다 왔다.
재밌잖아.
어디로 가야? 속초 술빵이 여긴가?
여기 이쪽이야.
근데 저거 아닌데?
저거 아니야.
아, 술빵 안 사?
아니, 저 집이 아니래.
벌집 아이스크림도 아니야?
그건 모르겠고. 감태도 판다. 3개 5,000원이라고? 아니야, 하나에 5,000원. 줄 서 있는데? 얼마나
엉덩이
아, 이거.
오징어, 누룽지 오징어 순대 하나.
야, 좀 하자.
전을 샀다고?
샀대.
사고 싶대. 그러니까 각자 먹. 그리고 생각해.
어디? 이리 와봐. 밖으로 나오려고 해. 밖으로 나가려고. 밖으로 나가려고 해.
이 5만 원 팔아봐. 이게 많지가 않아.
겨울에 달아주시나?
엄마? 엄마가 여기가 마음에 든대.
요거 한 마리 서비스 드릴게요. 부실이.
아유, 그래. 황태 명태.
여기는 더블 베드 두 개 있는 객실인데 괜찮으실까요?
네, 그리고 이불 한 채 주신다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몰랐어서 그랬어.
아침 조식은 드시세요. 점심시간이 대기번호 뽑아서 7시부터
빼빼로를 부셔서 얘는 한 번도 안 아니야? 오, 오, 폭신폭신해. 우와, 어, 맛있겠다. 약간 침 나오는데? 아, 쫀득쫀득하네?
갑자기 이빨?
되게 쫀득쫀득하고
어우, 싫다.
맛있다.
김치.
여기 불을 피면 더 진짜 7시에 밥을 먹네? 잘했다. 조금 늦었으면은 9시에 밥 먹을 뻔했어. 해!
먹어요.
음.
아!
좀 더 살 걸 그랬나? 이거.
맛있다! 맛있다. 뭐지 근데?
나 먹었어.
이것도 맛있어?
얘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맛있네.
완전 맛있어. 부실이?
손맛 들어가니까 맛있어?
손맛으로 드세요, 손맛. 진짜 손맛이야.
김치전 먹은 거 중에 최고 맛있다.
그래? 먹어봐, 저거. 야, 맛있다. 이런 오징어 순대 처음 먹어봐. 이게 나왔네. 어디 닭강정 하나 먹어보자. 나 닭강정 3개 줘.
그거 김밥은 4,000원.
닭강정도 맛있어. 아, 그래도 되겠네. 아니, 여기에서 밥 먹어도 될 뻔했네? 진짜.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잘.
Only you.
왜 이렇게 까맣지?
아, 빨리 밥 먹고 싶다. 배불.
배불. 날씨가 좋구만. 이가입니다. 와우. 어머, 호랑이가.
왜?
연근도 많지.
똑같은 거야. 똑같은
다른 것 같아. 여기다 한 번 더 해주실 것 같아.
거야. 진짜 이게 다 생선으로만 우렸는데 이렇게 뽀얀 국물이 나와?
어디 이렇게 꼬였나?
우유가. 어? 맛있다.
맛있다니까?
어, 맛있다. 건강한 맛이야. 아, 특이해. 응, 맛있어. 엄마 맛있다. 건강한 맛이야.
이걸 어린이로 먹으려 했어, 짠.
아버지 여기 어린이 해장국이 있어가지고 나 별로 안 먹으니까 어린이 해장국은 어떻게 나와야 돼? 그 아줌마가 어린이가 어디?
맛있어.
저요. 별로 안 먹는다. 안 돼요. 에.
네 닉네임이 자꾸 나오는
그래서 어린이 먹는 거지. 아, 머리, 포, 채. 머리, 포, 채. 머리, 포, 채.
근데 설악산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속초부터 무슨 다른 데까지 있겠지? 어디까지 있는 거야?
죽이지. 아, 너무 혈당 올랐어. 혈당 올랐. 어, 사회자 가래. 근데 경사가 장난 아니다.
누나 아니 느려.
우와, 야, 경사가 장난 아니야. 다 보냈어. 앞에 다 보냈는데 일행이 안 와.
아, 뭐해.
아니, 경사가 장난 아니야.
와, 진짜 시원하다.
귀멍. 나 완전 벙커. 야, 오른쪽 저 바위 봐봐. 나무가 너무 예쁘다. 나무. 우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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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우와, 멋있다. 언니, 언니, 언니. 근데 진짜? 나 저기 끝에 올라가고 싶어. 왜? 안 돼.
저 위에까지.
아, 好，我现在给你转钱啊。 위험, 야, 추락 위험 넘지 마. 빨리 와.
알았어.
한 판만 말해 끝나.
추락 위험. 여기 진짜 떨어지면 죽음이야.
여기 죽음이지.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그럼.
어제 그 의자는 넘어져도 다리만 부러질 거였는데 이건 저세상.
이건 저세상 진짜.
아니 뭐 걱정거리도 없고.
산토끼는 안 좋아한단 뭔가. 아 진짜 산토끼냐고.
이식이 착하다.
어?
아, 좋아. 건강한 거 먹어서 너무 좋았어. 담백한 진짜 맛있어. 이제 안 뭔가 빙수. 빙수 별로 안 먹고 나 커피 먹을래. 우리 카페 갈까? 카페를 한번 가자. 어제 안 갔어. 바다 있는 카페. 가서 아메리카노 7,000원 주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 아, 얼마나 맛있게. 아, 빙수 먹지 마. 건강에 너무 안 좋아. 커피나 마셔. 커피 먹을래? 아니, 안 먹어. 난 안 먹을래. 배불러. 아니, 근데 사탕이지? 나 하나 먹을래. 그냥 이클립스. 아니, 난 물 먹을래. 나 진짜 이렇게 텁텁할 때는 일부러 이클립스 먹어.
펠페 생선구이. 여기 맛집이래.
근데 설마 거기 꼭 갈 필요 없잖아. 안 했으면 거기 가서
근데 너무 이쁜 거야. 와, 여긴 뭐야?
초석영아 봤어?
잘하네.
잘하지? 역시.
강이지.
이거 바다지? 이거 바다야?
바다야?
야.
와, 짠내나.
짠눈.
진짜? 야, 근데 우리 너무 날씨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잘 온 거 아니야?
우리 좀 해드려야.
너무 잘했다. 강원도 사투리. 아바리 마을이래요. 아바이 마을이래요. 단천식당이다. 야, 날씨가 너무 좋다. 어, 은서네 집. 언제쯤 너 은서 알아?
모르지 나는.
송혜교 극중 이름이 은서였어. 야, 구경하자. 어, 고메버터 소금빵.
날씨 장난 아니다. 나도 발에 닿기 싫어. 눈으로 봐야지. 오. 날 알아 가는 거지. 일본.
신발을 벗고 가?
포장할 건데요.
왜 시켰어? 어머, 맛있게 생겼다.
우리 바다 쪽 가서 먹던지.
야, 바다 가서 한 입 먹을래?
그러니까 막걸리를 한 입 먹던지.
가면서 먹어, 차 안에서.
아니, 잠깐만. 갑자기 여기서? 야, 복숭아 좀 사?
몇 개 필요하세요? 두 개 10,000원입니다. 아, 예.
왔어?
10,000원.
저 뒤에 있어. 많다, 많아.
뚝배기를 좀 치우자.
야, 내 노래가 있어. 야, 너도 있어. 다 있어.
얘들아, 우리 몇 분 기다려? 많이 기다리면 카페 가자. 여기 앞에 카페 있던데? 카페 여기 바로 앞에 있어. 어디? 바다뷰 카페가 있던데? 얼마? 야, 미역국이다 진짜.
미역국, 미역국. 어, 이건 진짜 미역이다.
우와, 야, 이거 앞에 봐. 너무 아름다워.
미역국이다, 미역국.
날씨도 좋고. 모래를 털고 들어가고 싶은데 안 털리는데 어떡하지? 어?
여기다 이렇게 털면 되지, 그.
오메야? 야, 위에도 괜찮다. 아. 아니, 제주도야.
흑임자
전에 내가 그 얘기했나? 어떤 놈이 나보고 무슨 안마하는데.
오, 이쁘다. 저 아저씨가 저 천 아저씨가. 먹어요.
나는 그거 질릴 때까지 먹어야지. 엄마는 그냥 하나.
오징어 또 여기 많이 나니까.
오징어가 아닌가 봐 이건.